옛날에 무슨 자리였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집터였었는지 무슨 건물 자리인데요. 이렇게 오늘 탐사 여행지를 지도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삿갓면 주문 1, 2를 찾아왔는데요. 주문 1, 2 쪽에서 광부의 길이라고 하는 일명 치유의 길이라고 하네요. 거기까지 함께 달려가면서 영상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주문 1, 2 마을 다리를 건넜어요. 쭉 주문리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골을 지났어요. 아주 여기서 해발이 상당히 높은 곳인데요. 역시 강원도라서 그런지 아주 길도 상당히 험하네요. 군데군데 가면서 좋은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황금폭포까지 오늘 여러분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탐사는 망경대산 쪽으로 해서 이동을 하면서 영상에 담아 볼 텐데요. 이곳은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궁금한데 기대해 주십시오. 망경대산을 넘어가려면 아주 높은 고지를 통과를 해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방댐을 만들어 놓은 곳에서 폭포가 아주 멋있네요. 이곳은 많은 분들이 아마 알고 계시리라 생각하는데요. 아주 이곳은 보니까는 휴식처로 쉴만한 곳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펜션이 있고 하니까 길이 포장이 잘 돼 있어요.
그러게. 펜션도 있고 안에 마을이 제법 큰가 봐.
이 위에
아주 전망 좋은 데 있지 않겠어? 아이고야, 아주 상당하네요.
깊다. 나무 때문에 전망이 안 되네.
이번에는 요 문초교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하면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비포장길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유의 길이래요.
치유의 길이라고 하니까 뭐가 좋은 기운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곳이 동말 제작소라고 하는, 여기가 옛날에 무슨 자리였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집터였었는지 무슨 건물 자리인데요. 이렇게 지금은 망가져 버리고 없네요. 여기가 무슨 동말 제작소라고 해놨네요. 동말 제작소, 갱도가 무너지지 않게 받치는 나무 기둥을 동말이라고 한다. 이 근처에 광산이 있었나 봐요. 여기가 그 동굴 속에 동굴을 뚫을 때 받추는 나무를 제작했던 곳이라고 하네요. 이 흔적이 지금 이렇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계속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뭐가 있나요? 여기도 무슨 팻말이 있는데요. 가볼까요? 여기도 무슨 또, 이렇게 지금 망가졌지만은, 이렇게 지금, 나무가 아니고 그냥 세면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던 곳이네요. 이곳은 또, 뭐, 물을 사용했던 곳인가요? 아, 광부의 샘. 옛날에 광부들이 이곳에서 동전을 던지고 안전을 기약했던 그런 샘물이라고 하네요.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도 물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물이 나쁘진 않는데, 동전 같은 거는 없고요. 치유의, 발음도 잘 안 된다.
치유의 숲.
치유의 숲.
예.
어떻습니까? 온 기분이?
새로워요. 이런 데 처음이야.
여기 지금 이 옹달샘은 어때?
어머. 이런 데 옹달샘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게 신기하다. 옛날에 던졌던 동전 없어?
그 동전이 있겠어, 지금?
아, 안 보이네. 동전은 안 보인다.
<laughs>
동전 있으면 나도 던지면서 노루모이센 TV 잘 되게 기원합니다. <laughs> 해볼 텐데. 이거 신기해요. 그죠?
옛날에 진짜 그럴만해요. 그럴만한 장소야. 참, 여기 들어와서 이런 데도 보네.
그래. 이쪽으로 계속 한번 진행해 봅시다.
잘 들어왔다.
광부의 샘, 옹달샘도 지나고요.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곳까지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옛날에 광부들이 이동하면서 사용했던 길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여기도 보니까는 무슨 구조물이 있는데요. 무슨 구조물이죠? 아, 여기 수풀에 가려 있는데, 위험 있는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시멘트 건물이 있어.
여기는 안내표시도 없고,
여기는 설명이,
저 위험해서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냥 통과해. 계단이 있네.
아, 모운동, 옹달샘, 노루모이센이 지금 구 동발 제작소 길을 따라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곳이 광부의 길이라고 하네요. 지금 저희가 이곳을 따라서 들어왔는데요. 지금 위치가 여기고 이 끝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 오다 보니까 여기에 폭포가 있나 본데요. 황금 폭포 전망대라고 되어 있네요. 이 전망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하기 전에 요 앞쪽에 가니까 요 이제 옛날에 광부들이 광산일을 하면서 이렇게 했던 탄차하고 또 우리 광부 모형 동상이 이렇게 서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고생 많으십니다. 가서 한번 서 보이소.
안녕하세요.
자,
노루모인생입니다.
한번. <laughs> 자, 우리 조 감독님이 한번 광부하고 포즈를 취해 봤는데요. 지금 여기 탄차가 이렇게 다 비어 있네요. 이게 작품이라고 해서 휴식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일을 하시다가 이렇게 잠깐 휴식을 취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폭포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황금 폭포 쪽으로 이어지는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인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모이센이 지금 가을 장마가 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런 깊은 곳을 들어왔는데요. 또 들어온 김에 하나하나 구석구석 영상에 담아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의무가 있기 때문에 40계단을 걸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40계단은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40계단이 되나요?
안 세하려고 봤는데, 아.
자, 올라오세요.
40계단 징징대를 울고 울고 걷는다 그러나?
뭐라고?
그런 노래 있잖아요. 40계.
40계단 징징대를
아, 앉아있는 나그네.
앉아있는 나그네 울지 말고 속 시원히 말 좀 하세요.
맞아, 맞아.
와, 여기 아주 전망이 끝내주네요.
어머, 어머.
오, 하하, 여기가 폭포군요. 아이고야. 와, 이제 폭포가 저런 데서 생겼죠? 아, 저 물을 끌어다가 인위적으로 저렇게 했군요.
그런 거야? 어머.
저 안쪽에 까만 저 파이프가 보이잖아. 와, 근데 이게 광산에서 나오는 물인 것 같은데요.
파이프는 있지만 저 밑에 바위.
철분이 많아서 그런지 아주 물이 바위에 그냥 대단하네요.
응.
와, 여기서 한번 전망을 일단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숨어있는 폭포구나, 완전히.
이 폭포는 드론을 띄우기 전에는 전체 영상을 보기는 쉽지 않겠네요. 아, 노루모이센이 좀 드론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요.
여보, 저기 바위는 자연 바위지?
이 바위는 자연 바위죠, 그래.
예. 오.
아,
이렇게 멋있는 폭포가 이렇게 숨어 있다니.
자, 황금폭포라고 하네요. 색깔이 노랗게 돼서 황금폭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황금색이 나잖아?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폭포인데요. 아, 참. 정말 협곡이네요. 와, 참 대단합니다. 어떠신가요? 볼만합니까?
폭포, 다른 폭포랑 다른데요, 진짜?
아, 다르지.
너무, 멋있다.
황금 폭포와 주변 광부 쉼터 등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캠핑장이 있나 본데요. 캠핑장도 규모가 어느 만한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